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월례회와 수료자들을 위한 재교육 프로그램만을 진행하였습니다. 내년에는 삼월부터 비대면으로 줌을 통해 일과영성학교 사 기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과영성학교를 통해 내년에는 삶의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정말 막막했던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혜와 모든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배달을 지속적으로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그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전폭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참 어려운 한 해를 보냈는데요. 그럼에도 저희가 온라인을 통해서 전문적인 코칭 교육과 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저희가 배우고 교육받은 것을 가지고 교회 곳곳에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코로나 이후로 계속해서 매 주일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따로 떨어져서 신앙생활하고 예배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새해엔 코로나가 종식되어 빨리 성전 예배에 참여하고 싶어요.
저도 유아부 예배 빨리 가고 싶어요.
하트, 하트.
하트, 새해는 일 학년이 됩니다. 하나님, 좋은 친구들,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세요. 처음 다니는 학교도 재밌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를 따라서 친구들이 모두 모두 충인교회 다니게 해주세요. 일 학년에서 만날 친구들아, 화이팅! 새해에는 유치부에 가서 예배 드리고 싶어요. 목사님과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두 모두 보고 싶어요. 같이 찬양하고 같이 말씀 듣고 같이 간식 먹고 싶어요. 친구들아, 우리 유치부에서 만나자. 사랑해.
새해에는 중학교에 입학하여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도 잘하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매주일 성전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돼서 소망하는 것은 어 이제 제가 믿음을 잘 지키는 것이고 또 고등부 올라가서 원하는 포부는 그것 또한 믿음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고등학생이 될 저의 소망은 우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제가 선택한 진로와 공부를 더, 더욱 발전시킬 것이고 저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킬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됐을 때 저희 소망은 제가 전도한 친구들과 계속 교회를 같이 다니는 것이고 신앙적인 결단과 바램으로 기도드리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참 많이 아쉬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내년에는 어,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무력해지지 않고 어, 활기 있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길 원합니다. 또 더 바라옵기는 우리 이전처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서로 손을 맞잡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날이 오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 이천이십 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예배에 더욱 헌신하는 주일학교 모든 구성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부모님, 선생님, 전도사님, 목사님 모두.
네, 저희는 결혼한 지 일 년 넘었고 또 올해는 특별히 또 팔 교구에 잘 정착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복되고 귀한 한 해였습니다.
네, 내년에는 자녀의 축복을 주셔서 라엘이를 출산하게 되는데요. 믿음의 가정으로 더욱더 확장되는 한 해이기를 기대합니다.
저희는 올해 십일월에 충신교회에 등록해서 현재 새가족 일 대일 양육을 받고 있는 서강호 이혜은 부부입니다.
올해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교회로 저희를 인도해 주셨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저희가 충신교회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좋은 동역자를 만나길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충신 가족 여러분, 베트남의 한영국 선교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한 해가 많이 어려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할맨 축구단이 십칠 세 전국체전에 나가서 팔 강이라는 좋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대한민국과 또한 베트남과 사랑하는 충신교회 이외에 많은 열매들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신교회 교우 여러분, 평안한 하루가 되고 계십니까? 새해 새날이 밝았습니다. 코로나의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서로가 신앙을 잃지 않고 열심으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코로나를 극복하고 환난 가운데서도 열심히 기도했던 선배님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닮는 한 해, 그리고 건강한 한 해, 신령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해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돌아보면 지난 한 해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정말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은 부흥을 다음 세대에게 유산으로 물려주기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이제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삶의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라는 표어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담장을 넘어서 가정과 일터, 지역사회와 열방에 나아가서 우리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모두 이십사 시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복음을 삶으로 실천하고 소금과 빛의 사명을 다합시다. 새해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땀 흘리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가슴 뛰는 한 해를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더욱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